네, 조금 더워졌는데요?
맞아요. 물 좀 마셔도 되나요?
아, 좋아요, 좋아요.
네.
네.
네, 여러분 저희 유후후 잘 들으셨나요? 또 여러분들이 너무 잘 따라해 주셔가지고 무대하면서 더 너무 신나가지고 네, 춤을 더 열심히 춘 것 같아요.
맞아요. 아, 그쵸? 맞아요. 되게 애기분도 되게 많이 따라 불러주셔가지고.
맞아요. 애기들이 또 열심히 따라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laughs>
네, 저희가 또 다음 곡이 공식적인 마지막 곡이잖아요.
마지막 곡이거든요.
아, 어떡해요.
네, 어, 너무너무 아쉬우신 것 같아요.
어, 네, 아쉬운데 되게 반갑게 인사를 하시네요.
그쵸?
<laughs> 네, 그러면 저희 공식적인 마지막 곡은 어떤 곡이 준비되어 있나요?
네, 마지막으로 준비한 곡은요, 바로 에이오에이 선배님의 심쿵해라는 곡을 저희 헤이걸스만의 느낌으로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네.
네, 여러분 너무 기대되시죠? 네, 그럼 바로 보여드릴게요. 박수 주세요.